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심보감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가르침을 담고 있는 부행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행, 즉 부모를 섬기는 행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명심보감 부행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부모는 나를 낳으시고 길러주셨으니 그 은혜가 하늘과 땅처럼 높고 넓다. 어떻게 갚을 수 있으랴? 이 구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늘과 땅처럼 높고 넓다는 표현은 단순한 수사가 아닙니다. 하늘은 위에서 우리를 덮어주고 땅은 아래에서 우리를 받쳐줍니다. 부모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로는 정신적 가르침으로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아래로는 물질적 뒷받침으로 우리를 지탱해 주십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첫 울음을 터뜨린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부모님은 얼마나 많은 밤을 설치셨을까요? 열이 날 때마다 걱정하시고 학교에서 상처받고 돌아오면 가슴 아파하시고 작은 성공에도 누구보다 기뻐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쌓여 하늘과 땅 같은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날의 효는 부모를 잘 봉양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나 개나 말도 사람이 기른다. 공경하는 마음이 없다면 어찌 짐승을 기르는 것과 다르겠는가? 이 말씀은 효의 본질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현대사회에서 이 구절은 더욱 의미심장합니다. 부모님께 매달 용돈을 드리고 좋은 요양원을 알아보고 건강검진을 챙겨드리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예를 들어볼까요? 월급날마다 정확히 오십만 원씩 계좌이체를 하면서도 한 달에 전화 한 통 하지 않는 자식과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도 주말마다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며 손을 잡아드리는 자식. 부모님은 어느 쪽을 더 그리워하실까요? 공경의 마음이란 부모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분들의 감정을 헤아리며 진심으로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족하게 해드려도 진정한 효도가 아닙니다. 부모님께서 부르시면 즉시 대답하고 명하시면 즉시 행하라. 즉시라는 단어에 주목해보세요. 이는 단순히 빠른 반응 속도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라는 의미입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어떨까요? 부모님이 전화하셨는데 나중에 다시 걸게요라고 하고 끊어버리는 것, 카톡 메시지를 읽고도 한참 뒤에 답장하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사실은 부모님을 후순위로 미루는 것입니다. 물론 정말 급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지금 회의 중이에요. 삼십 분 후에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라고 정중하게 말씀드리고 꼭 전화를 드리는 것, 이것이 즉시의 현대적 실천입니다.
부모의 잘못을 보거든 부드럽게 간하되 받아들이지 않으시더라도 더욱 공경하고 거역하지 말라. 이 구절은 매우 어려운 상황을 다룹니다. 부모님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잘못된 판단을 하실 수도 있고 시대에 뒤떨어진 생각을 고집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에 해로운 민간요법을 믿고 계신다거나 사기성 투자에 속으실 위험이 있다거나 지나치게 무리한 일을 하시려 한다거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드럽게 간한다는 것은 태도의 문제입니다. 아빠, 그건 아니죠. 요즘 누가 그래요? 라고 말하는 것과 아빠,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런 방법도 있던데 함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라고 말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뒷부분입니다. 받아들이지 않으시더라도 더욱 공경하라. 우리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해서 화를 내거나 냉담하게 대하거나 그럼 알아서 하세요라고 내팽개치는 것은 효도가 아닙니다. 부모님의 선택을 존중하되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보며 필요할 때 도움을 드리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효입니다. 부모가 노여워하시면 두려워하여 감히 원망하지 말고 노여움이 풀리기를 기다려 다시 간하라. 이것은 고도의 감정지능을 요구하는 가르침입니다. 부모님이 화가 나셨을 때, 특히 그 화가 우리에게 향한 것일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대부분은 방어적이 되거나 반박하거나 심지어 맞받아 화를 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명심보감은 기다림의 지혜를 가르칩니다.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때는 한 걸음 물러나서 부모님의 감정이 진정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현대의 심리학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감정적으로 격양된 상태에서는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어 이성적 판단이 어렵다고 합니다. 감정이 가라앉은 후에 대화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함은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다. 자식이 천리 밖에 있으면 부모의 마음도 천리 밖에 있다. 이 구절을 들으니 한 가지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어느 어머니가 아들이 유학 간 미국에서 전화가 올 때마다 새벽 세 시에도 벌떡 일어나 전화를 받으셨답니다. 아들이 엄마 시차 계산해서 전화할게라고 했지만 어머니는 아니다. 네가 말하고 싶을 때 전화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셨다죠. 자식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부모의 마음은 늘 그곳에 함께 있습니다. 출장을 갔든 여행을 갔든 단순히 늦게까지 일하고 있든 부모님은 걱정하십니다.
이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나무는 고요하고자 하나 바람이 멈추지 않고 자식은 봉양하려 하나 어버이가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 구절은 수욕정 이풍부지, 자욕양이 친부대라는 유명한 한자 성어의 출처입니다. 이 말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나무는 조용히 서 있고 싶지만 바람이 계속 흔듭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잘 모시고 싶지만 부모님은 세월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부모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밥을 먹여주시고 옷을 입혀주시고 잠자리를 보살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고 심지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 미리 준비해 주셨습니다. 학비를 벌기 위해 땀 흘리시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 밤잠을 설쳐가며 기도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성장해서 사회의 일원이 되고 나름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야 부모님께 받은 은혜를 조금이나마 갚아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쯤이면 부모님의 기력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눈이 침침해지시고 귀가 어두워지시고 몸 여기저기가 아프다고 말씀하십니다. 젊었을 때처럼 여행을 가거나 맛있는 음식을 드시는 것조차 힘들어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지금 당장 효를 실천하라고 촉구합니다. 나중에 잘해드려야지, 다음에 시간 나면 찾아뵈어야지라고 미루는 사이에 부모님은 점점 약해지시고 결국 우리 곁을 떠나실 수도 있습니다. 명심보감은 우리에게 부모님과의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 것을 강력히 경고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부모님의 목소리를 한 번 더 듣고 손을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 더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수욕정 이풍부지, 자욕양이 친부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실천하는 길입니다. 효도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작은 필요에 귀 기울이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자주 찾아뵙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밥 한 끼 같이 먹고 옛날 이야기를 들어드리고 잔소리에도 미소 지으며 대답해드리는 것. 그것이 부모님께는 가장 큰 기쁨이자 위로가 될 것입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바쁩니다. 직장 일, 자녀 양육, 개인적인 삶까지 신경 쓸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부모님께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과의 시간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시간을 미루지 마세요. 지금 당장 작은 효도를 실천하세요. 그것이 곧 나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모두 오늘 명심보감 부행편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부모님께 진심을 다하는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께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 오늘 꼭 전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